자, 십일 강의 사 번입니다. 존 바스라는 사람은 네, discussed. 그죠? 원래 discuss 하면은 뭐뭐에 대해 토론하다 뭐 이러건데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문맥상으로 그냥 talk 예, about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집트의 그 파피루스, 그죠? 파피루스 문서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는데 예, complaining 에서 여기 동사 ing 자연스럽게 파피루스 꾸미는 형용사용법 현재 분사구로 보면 되겠죠. 예, 불평하는 파피루스는 거죠. 네, that절 바로 that절 들어가서 이제 뭐 어떤 사실을 불평하냐? 그죠? All the stories, 그죠? 접속사절 보이죠? Have been told and okay, 그죠? 모든 이야기들이 have been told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이야기 되어졌다. 오케이, 그죠? 여기 이제 동사가 have been pp, have been 피피로 현재 완료 수동태, 그죠? 모든 이야기가 이미 다 이야기 되어졌고, 그리고 and, 그죠? And 중심으로 that이, 그죠? 병렬 관계로 어, complaining에 대한 목적어로 두 개 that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nothing remain, 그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라는 거죠. 자, 전치사고 for the contemporary writer, 그죠? 그 현대의, 그죠? 현대 작가들이, 오케이, 현대 작가들이 but to, 그죠? to부정사구, 그죠? retell them, 오케이, 그죠? 여기서 이제 but은 어, but은 예, 부사로 이제 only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예, 그것들, 그죠? 그 이미 이야기 되어졌던 그 이야기를 다시 이야기, 오케이, 그죠? 다시 이야기할 것, 다시 이야기할 것을 제외하고는, 오케이, 아무것도 남아 있지 않다. 오케이, 그죠? 않다라고 이해, 어, 이렇게 이해, 어, 이렇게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죠? 아, 아 sorry. 여기서 but은 예, 그죠? only가 아니고 여긴 이, 오케이, ex, 어, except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뭇을 제외하고, 어, 뭐뭇을 제외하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 동시대 작가들, 현대 작가들이 그것들을 다시 이야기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라고, 그죠, 불평하는 이집트의 파피루스에 대해서, 그죠, 이 사람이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단 앞에 도입부에서 논지는, 오케이, 그죠, 이게 이미 모든 이야기들이 다 되어질 건 다 되어졌기 때문에 그냥 지금 현재 작가들은 그 이미 이야기한 되어진 이야기를 다시 이야기하는 걸 제외하고는 그걸 할 게 없다. 오케이, 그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파피루스는 describing, 여기 동사고 ing 보이죠? 그죠? 당연히 파피루스를 꾸미는 역시 현재 분사를 봅니다. Describing the postmodern condition, 그죠? 포스트 모더니즘의 어떤 조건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그 파피루스는, 그죠? is forty-five hundred years ago old, 그죠? 사백오십 년 전의 것이다. 오케이, 사백오십 년 전의 것이더라 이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위에서 얘기한 이제 더 이상 얘기할 새롭게 얘기할 게 없고 예전에 대, 예, 아, 이야기 되어졌던 것을 다시 반복할 뿐이다라는 것이 이제 지금 이제 현대 시대로 오면은 그게 지금 현재 어떤 포스트 모더니즘의 지금 상태다라고 필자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모더니즘 그 이후의 시대에 지금 상태가 이렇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오케이? 그죠? 근데 그게 this is not, 근데 이것은, 자, 이것은 is not a terrible thing though. 그죠? 하지만, 그죠? though가 이렇게 문장 중간이나 어, 끝에 들어가게 되면 however로, 예, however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쵸? 그렇게 끔찍한 일은 아니다. 그렇게 안 좋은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현재 지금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더 이상 새롭게 얘기가 되어질 것이 없는데 근데 그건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다라고 필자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 이런 문장은, 그죠? 이런 문장은 예, 그죠? 문장 위치 정도를 좀 문장 위치 정도를 어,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갑니다. 자, 그럼 왜 안 좋은 게 아니냐? 자, 작가들은 notice, 그죠? 알아봅니다. All the time, 항상 알아보죠. that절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that은, 그죠? 여기서 that은 notice 동사에 대한, 그죠? 목적어로, 그죠? 목적어로, 예, 명사적 용법에, 그래서 명사일 때 that은 완전한 거 다 아시죠? 그죠? 그래서 there resembles 주어 동사 접속사절 보이죠? 그죠? 그래서 알아보는데 뭘 알아보냐? 그들의 인물들이 resemble somebody, 누군가를, 그죠? 누군가를 닮았다는 사실을 알아보죠. 페르세포네나 피프나 롱, 존 실버나, 그죠? 여기서 얘기하는 얘네들은 다 이전 어떤 문학 작품에 나왔던 유명한 주인공들이에요. 그죠? 이런 사람들을 닮았다는 사실을, 오케이, 그죠? 인식을 하고, 자, 인식을 하고 그리고 그들은, 그 작가들은 go with it, 예, 그것을 감수해냅니다. 예, 그것을 감수하다, go with, 그죠? 감수하다라는 얘기는 여기서 뭐 handle, handle, 뭐 tackle, tackle, 뭐 address, 그죠? address 정도의 단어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해결하다입니다. 다루다, 그지? 다루다, 어, 해결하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다 예전에 어, 나왔던 누군가의 인물을 다 닮은 거죠. 이 주인공들이. 그렇죠. 근데 그 작가들은 그것을 어, 이렇게 해결을 해낸다. 알겠죠? 그죠? 어떤 식으로 해결하냐? 자, what happens? 그죠? 그래서 일어난 것. 접속사절, what절 보이죠, 여러분들? 그죠? 선행사 없고, 그죠? 문장에서 지금 주어 역할을 하는, 오케이? 그죠? 명사적 용법에 주어 없는 불완전한 문장, what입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것, 그 if절 여기 짧게 들어가 있죠. 만약에 그 작가가 is good, 그죠? 훌륭하다면 일어날 것은, 그죠? 일어날 것은 is 이렇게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죠? 여기서는 그래서 오케이, 그죠? 네, 접속사절 what절 what happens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일어날 것은 is 할게요. 그죠? Usually 보통 not that. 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 not that, 그죠? 이게 먼저 잡으시면 not that but just opposite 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not A but B, 그죠? Not A but B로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A가 아니라 B, 그죠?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접속사 됐죠. 그래서 뭐가 아니냐? 그죠? 그 작품이 the work, 그 작품이 seems, 그죠? derivative or trivial. 그죠? derivative. 이제 새롭지가 않거나 뭔가 사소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but 오케이, 오히려 단지 그 정반대, 어, 이 어, 정반대일 것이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죠? 여기 단어는 저 derivative는 자, 이 단어는 이 단어는 동사 어떤 단어가 좀 오버랩돼서 보이세요? 그죠? derive의 그죠? derive의 어, 형용사 형태고요. derive, 그죠? 어디로부터 유래하다, 뭐뭐로부터 기인하다. 그죠? 그러니까 문맥상 그대로 여기서 이제 응용 적용을 시키면 이전 작품에서부터 유래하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죠? 그래서 새롭지 않은. 알겠죠, 여러분들? 새롭지 않은. 오케이, 그죠? 이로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trivial은 뭐 사소한, 오케이, 중요하지 않은 뭐 이런 단어인 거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정반대다. 오케이? 정반대다. 그게 뭐냐? 그 작품은 그 작품은 실제적으로 acquire, 얻습니다. 깊이와, 그죠? 깊이와, 그죠? resonance, 깊이와 울림을, 그죠? 깊이와 울림을 얻습니다. 그죠? From the echoes and chime, 그죠? 에코도 역시 어떤 어, 메아리 울림이죠. 그런 반향, 그죠? 그 반향과 chime은 선율이에요. 그 반향과 선율, 여기는, 그죠? It set up 해가지고, 그죠? 이 접속사절 숨어 있습니다. With prior text, 그죠? 그것이 그 이전에, 그죠? 문서, 이전의 문서와 함께 그것이, 오케이, 자, 그것이 설정한, 오케이, 그것이 설, 어, 세워놓은, 그죠? 세워놓은 그런 어떤, 그쵸? 반향과 울림으로부터 더 깊, 거기서부터 더 깊, 더한 깊이와 어떤, 그쵸? 그런 반향 울림을 얻게 된다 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접속사절이, 그죠? 접속사절 앞에 있는 echoes and chimes, 오케이 오케이 그죠? echo, 어, 잠시만요. 그것이 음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 그러니까 그 그 지금 현재의 새로운 그 작품이 이전 작품과 함께 세워놓은, 그죠? 세워놓은, 그죠? 세워놓은 그런 echo나 chime로부터 더 깊은 깊이를 얻는다. 이해하면 되겠죠? 그죠? 이 선행사 the echoes and chimes를 여기서 선행사로 잡아주시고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의 접속사절이고요. 여기는 지금 불완전한 문장. 이 뒤에 set up 다음에 목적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 that이나 which가, 오케이, 예, 생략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죠? 그런 걸 얻고 그 다음에 자, weight from the accumulated use of certain basic pattern, 어떤 특정한 기본적인 패턴에 축적된 사용으로부터의 무게감을 얻고 and, 지금 병렬입니다. and, 그죠? tendency, 어떤 성향, 오케이, 그죠? 그런 성향을, 알겠죠? 특정한 어떤 성향을 얻게 되더라. 그죠? 기본적인 패턴 아니다. 그 기본적인 패턴과 성향이네요.
패턴과 성향으로부터 축적된 사용으로부터의 무게감을 얻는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지금 어떻게 여기 중간에 prior text 다음에 여기 컴마 있잖아요. 이 컴마는 동격으로 좀 네, 동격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앞에 있는, 그죠? 앞쪽에 있는 깊이와 울림, 그죠? 그건 즉 무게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깊이와 울림이란 건 즉 무게감. 오케이? 그죠? 무게감을, 오케이, 오히려 얻게 된다라는 거죠. 저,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이전 작품의 것에서부터 왔다는 그 사실이 뭔가 새롭지 않고 정말 그 별발 어, 별다를 거 없다라는 그런 인상보다는 오히려, 그죠? 그 이전 것으로부터의 깊이, 이해되시죠? 그 무게감, 오케이? 그죠? 그런 무게감을, 오케이, 그 작품은 더 얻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moreover, 더욱이, 자, works, 그 작품은 실제적으로 좀 더 comforting, 오케이? 그죠? 실제적으로 좀 더 위안을 주게 됩니다. 그죠? because 접속사절 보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이런 요소들을 인식하죠. 그들에서 요소를 인식하는데 from our prior reading, 우리의 그 이전의, 오케이? 그죠? 작품으로부터 그들을, 오케이? 그 작품으로부터 그들 안에서 그런 요소들을 인식하기 때문에 위로를 얻게 된다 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위로를 얻는다라는 건 문맥상에서, 그죠? 우리는, 그죠? 예, familiar, 그러니까 뭔가 familiar, 익숙한 느낌이 드는 거죠. 익숙한 느낌 아니면 intimate, 그죠? 익숙한, 친근한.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쵸? 그래서 좀 친근감이 생기는 거죠. 이전에 봤던 느낌이랑 비슷하니까, 오케이? 작품이랑 비슷하니까. 그래서 I suspect that. 그래서 나는 suspect that. 그죠? 원래 suspect는 의심하다인데 이렇게 목적어로 that절이 오면요, 그냥 think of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think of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that절 갈게요. The wholly, the wholly, 저 완전히 그런 original work, 그런 독창적인 작품, 완전히 독창적인 그런 작품, 컴마는 동격으로 갈게요. 네, one, 그죠? 그래서 이제 one은 어, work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건 작품인데 that절 owned 바로 보이죠? one으로 갈게요. 어떤 작품이냐? 자, owed nothing to previous writing, 그죠? 그 이전의 작품의 그 아무것도, 자, owe A to B, 그죠? owe 목적어 to, 오케이? owe A to B, 그죠? A를, 그죠? A를 B에, 그죠? 빚지다, 빚지다. 오케이? 그죠? A를 B에게 빚지다. 그죠? 뭐 A를 B, A는 B로부터 기인하다. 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것도 그 이전의 작품에 빚지지 않은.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 이전의 작품에서 뭔가를 뭐 이렇게 가져오거나, 그쵸? 그렇게 빌려오지 않은, 예, 그런, 그런 완전히 그런 독, 어떤 독창적인 그런 작품들은, 독창적인 그런 작품들은, 그죠? So, 그죠? lack, 그죠? 너무나도 부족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뭐가? Familiarity. 그죠? 앞에서, 자, 단어, 아까 전에 comforting의 familiar라고 했죠?
너무나도 익숙함이 예, 부족할 것이다 그 얘기죠. 여기는 이제 as to부정사에서 예, to부정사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to부정사가 예, so 그죠? so as to부정사고요, 여러분들. 그죠? So 어, 그죠? 형용사 그죠? 부사 as 그죠? as to부정사 어, 이 표현이고요. 그죠? 그래서 얘는 우리 흔히 보는 so that과 예, 같은 표현입니다. So that. 예, 너무 뭐뭐하다. 그래서 뭐뭐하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그 익숙함이 부족해서 그래서 as to be quite discouraging to reader. 오케이? 그렇죠. 그 독자들에게 독자들에게 매우 예, 낙담시키는 것 같은 느낌을 예, 줄 것 같다고 나는 생각한다라고 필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독자들에게 뭔가 그 독자들에게 독자들에게 꽤나 낙담시킨다라는, 그죠? 낙담시킨다라는 거는 문맥상 앞에 있는 comforting이랑 반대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죠? 그래서 독자들에게 좀 생소한, 낯설은, 오케이, 오케이? 낯설은, 이상한, 오케이? 네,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discouraging 같은 경우는 이제 unfa, 그죠? unfamiliar, 뭐 weird, 뭐 이상한, 뭐 이런 거 있죠, 여러분들. 뭐 유의어에서 정리 많이 했죠, 여러분들. bizarre. 뭐 이러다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그렇죠. 뭐 낯설은, 이상한, 오케이? 예, 그런 느낌을 오케이, 줄 것 같다고 나는 생각한다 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렇죠? 그래서 이전 작품에서부터 뭔가 그렇죠. 이런 이렇게 좀 그거로부터 이렇게 가져와서 어, 쓰여진 그런 작품들은 오히려 오케이? 그죠? 여기 얘기한 것처럼 예, 깊이가 그죠? 깊이감이 있고 그죠? 독자들에게 어떤 친근감을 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밑에 요약 문장이죠. The blank between literary work, 그죠? 어떤 문학 작품들 사이에 그죠? 밑에 요약 문장 잘 정리되어 있죠. 사이에 유사성은 그죠? 유사성은 그죠? can give 줍니다. 그들에게 더해지는 깊이를 주고요. 그리고 만듭니다. 그죠? 그 작품들이 좀 더 그죠? 독자들이 그죠? to부정사고 독자들이 읽기에 그죠? 편안한 느낌을 준다. 익숙한 느낌을 준다. 그래서 오케이, 답은 일 번으로 오케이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뭐 여기는 이제 뭐 유사성이란 단어는 뭐 앞에서 이미 되게 많이 정리를 했죠, 여러분들. 유사성, 그죠? 유사성. 그럼 뭐 떠올려요, 여러분들? Resemblance, anal, 그죠? Analogy, 에, 아이고야, 뭐야, 에, Analogy, 오케이? 그죠? Analogy 유사성, 그죠? Resemblance, analogy. 그다음 뭐 있었나요, 여러분들? 그죠? 호, 그죠? 뭐 동질성 뭐 해가지고, 그죠? Homogeneity, 그죠? Homogeneity, 동질성 뭐 이런 단어들이 있었죠? 오케이, 오케이, 그죠? 반대로 뭐 차이, 어, 차이, 그죠? 어떤 어, 다른 점, 오케이, 그죠? Disparity, dis, 오케이, 그죠? Discrepancy, 그죠? 좀 어려운 단어들입니다. 뭐 difference 거기에 머물러 계시면 안 돼요. 그죠? Homogeneity랑 다 반대는 뭐였어요, 여러분들? 예, 이질감. 그래서 heterogeneity 뭐 이런 단어들, 오케이? 유의어에서 많이 정리를 했었습니다. 네.